클리어율 이 점 오육 퍼센트, 신기록은 일 분 십칠 초입니다. 아하, 파워를 치는 게 아니라 파워를 발판 삼아서 진행을 해야 되는 맵이군요. 여기선 치네. 아이고, 안 떨어져. 아이고, 이건 치면서 지나가는 소리잖아. 가능해? 떨어져라 파워. 이거 파워를 타고 가면은 안 죽어요. 아니, 바로 세이브가. 점프. 확실히 쉽네. 확실히 쉬워요. 별거 없죠? 좋은데. 야. 야야. 아니, 저걸 한 번에 못 깨네요. 너무 늦게 발판을 떨군 것 같아, 결과적으로. 이제는 뭐 맵을 확인했으니까 잘 가보겠습니다. 간당간당했잖아. 점프로 파워가 바로 안 쳐져가지고. 좋아, 이제 마지막입니다. 뭐야, 이렇게 돌아가서 치면 되는 거야? 아이고, 기가 막히네. 마무리. 아깝네요. 한 번 죽은 것 때문에 신기록은 불가능. 아마 안 죽었어도 저 대포 세 번 만에 파워를 다 못 쳐가지고 아마 안 됐겠죠?